노래를 저번에 뭐 허용별 친구들도 아이돌 거를 했는데 발라드로 또 이렇게 바꿔서 편곡하니까 좋더라고요.
네.
저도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다음 질문 넘어가서 이렇게 아이돌 노래 왔었고 이 질문은 좀 부끄러우실 것 같은데 93년생 두 딸 엄마래요. 이것까지는 뭐 TMI이긴 한데 요즘 DK님을 보니까 멋있고 잘생긴 아들이 또 욕심 난다고 DK님 보니까 또 출산에 욕심이 생겼다는데 이걸 또 질문을 왜 주신지 모르겠어요.
아,
출산 DK님의 출산 독려를 해달라는 건지. 아, 여기 계십니까?
아,
실례지만 출산 가능하십니까? <laughs> 네.
네네. 아이고, 아유, 그렇게 굉장히 칭찬해 주신 거로 들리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혹시 DK님은 형제 관계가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제가 첫째고요. 그리고 남동생 있습니다.
남동생 둘째 맏형이시네요.
네.
그래서 진짜 나중에 또 이렇게 DK님한테 결혼하시게 되면 DM도 주시고 또 많은 관심도 부탁을 드리고 한 마지막 질문쯤이 될 것 같은데 DK 대규님 저 왔어요.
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 왔대요.
네네.
<laughs> 저 왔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 마지막 말이 진짜 무섭습니다. 평생 따라다닐 거예요.
아,
아, 무서워요.
아니, 무섭지만은 않아요. 무섭지만은 않고 저는 오히려 그 평생 따라다닌다는 말씀을 지켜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네네.
진짜 너 두고 본다.
그래서 나중에 정말 나중에 뭐 열심히 잘해서 디너쇼까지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이 포스트잇을 또 추억으로 네, 그때 얘기했던 팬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저도 또 기억이 날 것 같고.
네. 그래서 이렇게 지팡이 짚고 나중에
오늘 아마 오신 거예요?
혹시 그 팬 계시나요?
네.
오늘 그 팬분? 저 왔다고. 없습니까?
일찍 바쁜 일 때문에 집에 가셨나 봐요.
<laughs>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우리 대규 형님, 저는 성은 다르고 이름은 같은 팬입니다.
그러실 수도 있죠. 네.
좀 TMI가 많아요. <laughs> 그래서 혹시 올해 또 신곡을 출시하실 계획이나 아니면 또 연말에 콘서트 계획이 잡혀 있는지가 또 예약하고 싶으신가 봐요. 또 한번 홍보도 한번 해주시죠. 600분 계시니까.
네, 지금 뭐 얼마 전에 그 새로 나올 곡을 뮤비를 다 찍고 녹음을 끝냈고요.
네.
근데 그 곡도 중요한데 그 곡보다 가을, 겨울에 나올 앨범들이 더 중요하고요.
네.
그거 제가 이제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곡들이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연말에는 또 콘서트 당연히 하고요.
하죠.
그리고 그 콘서트 전에 이제 먼데이, 월요일에 아이들이라고, 예, 먼데이 키즈라고 있어요. <laughs> 재미없,
직역이네요, 직역.
네. 그래서 진성이랑 하는 조인트 콘서트도 이제 실험 삼아 실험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고요. 아, 올해는 좀 투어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근데 내년에 꼭 투어를 하고 싶어요. 네, 규모가 크지 않더라도 이렇게 팬분들 계시는 곳으로 좀 이렇게 다녀야 좀 지역에 계신 분들도 만나고 하는데 너무 서울에서만 하니까.
그렇죠.
네.
또 나중에 저희도 먼데이 키즈 이진성님 하니까 같이 또 두 분 모시더라도 재밌는 또 공연이 될 수 있겠네요. 또 케미를.
걔랑 저랑 안 맞아요.
<laughs> 비즈니스 관계입니까?
아니요, 실제로는 너무 잘 맞고요. 그리고 성격은 완전 반대거든요. 세상에 이렇게 반대도 이렇게 반대일 수가 없는데, 근데 그게 또 이제 서로 재밌는 자극이 되고 시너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토크도 많이 하시게 되면은 또 목이 아파서 노래 지장이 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제 내려가도록 하고 또 다음 노래는 또 어떤 거 불러주실지 잠깐 말해주시면은 제가 그새 쪼르륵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요것도 네. 네, 포스트잇에 아주 예쁜 글씨체로 꾹꾹 눌러서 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차피 두세 개밖에 못 뽑기 때문에 제가 서운하실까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눈으로 다 읽었어요. 여러분들이 주신 메시지 제가 다 읽었다는 점 말씀드려봅니다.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